내 duel. 그럼 내 차례다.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네. 몬스터를 일반 소 카드를 엎어놓지. 카드를 덮어두겠어. 좋아. 내 차례다. Draw. 간다. 몬스터를 제물로 소환하겠어. 내 차례를 종료하겠어. 자, 이제 당신 방심은 하지 않을 거야. 내 차례다. Draw. 자, 몬스터를 일반 소환. 배틀. 자, 몬스터로 공격하자. 공격! 내 차례를 종료하겠어. 자, 이제 당신 차례야. 아직이야. 엎어둔 카드 좋아. 내 차례다. Draw. 카드를 엎어놓지. 네. 몬스터를 일반 소환. 간다. 배틀! 내 차례를 종료하겠어. 자, 좋아. 내 차례다. Draw.
그럼 내 차례다. 드로우! 몬스터를 엎어놓지. 카드를 엎어놓지. 카드를 덮어두겠어. 카드를 덮어두겠어. 난 차례를 종료하지. 아직이야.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카드 발동! 이 순간 몬스터 효과 발동! 좋아. 내 차례다. 드로우! 난 몬스터를 일반 소환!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배틀! 이대로 돌파하겠어. 나도 싸우겠어. 처음으로 생긴 동료를 위해서.
It's show!
난 라이딩 듀얼 엑셀.
라이딩 듀얼 엑설 내 튜너 몬스터 인페르니티 카드를 더 벌써 쓰러지면 안 되지.
내 차례야. 드로우!
차례를 마치겠다.
카드를 덮어두겠어. 카드를 엎어놓지. 카드를 덮어두겠어. 난 차례를 종료하지.
목숨 건 전투를 드로우! 해서 필드 마법 발동! 필드 마법 발동! 인간의 영혼을 제물 삼아 강림하라! 지박신 Ccapac Apu!
카드를 인페르니티 비틀의 효과 발 튜너 몬스터 인페르니티 비틀. 이게 핸드리스 콤보다. 함정 발동.
아직이야.
인페르니티 브레이크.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속공 마법 발동.
너 인페르니티 비틀로 공격. 비틀 슛.
이 순간 엎어둔 카드 오픈. 좋아.
차례를 마친다.
내 차례다. 드로우.
이젠 네 차례야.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카드를 엎어놓지. 카드를 엎어놓지. 내 차례를 종료하겠어.
널 지옥 밑 들어 이거다.
자, 이제 당신 차례야.
몬스터를 일반 소환.
알고 있었어.
핸드리스 콤보를 차례를 마친다.
방심은 하지 않을 거야. 내 드로우.
이젠 네 차례야.
몬스터를 일반 소환. 배틀 비켜줄래? 공격! 내 차례를 종료하겠어.
널 지옥 밑 드로우.
자, 이제 당신 차례야.
실컷 맛보아라. 지속 마법 발동. 내 패는 제로. 따라서 인페르니티 건에 또한 튜너 몬스터 공포를 맛보아라. 다이렉트 어택.
알고 있었어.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좋아.
차례를 마친다.
내 차례다. 드로우.
이젠 네 차례야.
몬스터를 일반 소환. 더는 힘에서 간다. 이대로 돌파하겠어.
우와! 다음에는 박살을 내주마.
나도 싸우겠어. 난 듀얼. 내 차례야. 카드를 엎어놓지. 카드를 덮어두겠어. 자, 몬스터를 일반 소환. 난 차례를 종료하지. 올 줄 알았지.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속공 마법 발동. 좋아. 내 차례다. 드로우. 난 몬스터를 일반 소환. 내 차례를 종료하겠어. 자, 이제 당신 차례야. 알고 있었어. 엎어둔 카드. 좋아. 내 차례다. 드로우.
자, 몬스터를 제물로 소환하겠어. 간다. 이대로 돌파하겠어. 나도 싸우겠어.
자,
난 시그너로서 다크 시그너와
자, 시작하자. 시그너와 다크 시그너의 운명을 건 듀얼을. 라이딩 듀얼.
라이딩 듀얼. 내 차례야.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카드를 덮어두겠어. 네. 몬스터를 일반 소환! 난 차례를 종료하지.
나의 차례다. 드로우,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패에서 필드 마법 발동. 지금 또다시 5,000년의 세월 동안 잠들어 있던 저승의 문이 열릴 것이다. 우리들의 영혼을 새로운 세계의 양식으로 할 것이니 강림하라, 지박신 Aslla Piscu! 배틀! 자, 신의 심판을 받도록 하거라!
이 순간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함정.
지박신 아스라 피스크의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친다!
좋아. 내 차례다. 드로우! 몬스터를 일반 소환! 배틀! 자,
나는
나도 싸우겠어.
난 시그노로서 다 듀얼! 내 차례야. 카드를 엎어놓지. 카드를 엎어놓지. 난 차례를 종료하지. 아직이야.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방심은 하지 않을 거야. 내 드로우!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카드를 엎어놓지. 내 차례를 종료하겠어. 자, 이제 당신 차례야. 이 순간 엎어둔 카드 좋아. 내 차례다! 드로우! 자, 몬스터를 일반 소환! 내 차례를 종료하겠어. 자, 방심은 하지 않을 거야. 내 드로우! 간다! 몬스터를 일반 소환! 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배틀! 이겼다. 나도 싸우겠어.
난 지상 최고의 신이다!
난 시그노로서
나는 신이 될 것이다. 붉은 용과 사악한 신. 라이딩 듀얼 엑셀러레.
라이딩 듀얼 엑셀러레. 그럼 내 차례다. 간다! 몬스터를 일반 소환! 난 차례를 종료하지.
내 차례다. 드로우! 카드를 세트한다. 카드를 세트. 리버스 카드 오픈! 필드 마법 발동! 야! 멸망을 위한 파괴를 일으켜라. 최강의 지박신! 나와라, Wiraqocha Rasca! 지박신 Wiraqocha Rasca의 효과 발동! 폴라스타 오베이!
지박신 Wiraqocha Rasca로 공격! 차례를 종료한다.
방심은 하지 않을 거야. 내 드로우!
이 녀석, 위대한 신 내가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카드를 덮어두겠어. 내 차례를 종료하겠어. 자,
드로우! 튜너 몬스터 숲렛 어디 맛 좀 봐라. 다이렉트 어택! 차례를 종료한다.
이 정도 좋아.
이 녀석, 위대한 신 내가
내 차례다! 드로우! 카드를 덮어두겠어. 내 차례를 종료하겠어. 자, 이제 당신 차례야.
드로우! 난 지상 최고의 필드 마법 발동! 야! 나와라, 태양의 신관! 어둠으로 달이 가득 찰 때 악마의 속삭임이 들려온 죽음으로 이끌어라! 다크 싱크로! 나와라, 원령용 쿠이라!
알고 있었어. 엎어둔 카드 오픈!
차례를 종료한다!
함정 카드 발동! 방심은 하지 않을 거야. 내 드로우! 카드를 덮어두겠어. 내 차례를 종료하겠어.
이럴 순 없다.
자, 이제 당신 좋아.
드로우! 몬스터 차례를 종료한다.
내 차례다! 드로우!
이 녀석, 위대한 신 내가
카드를 덮어두겠어. 제어해 보이게. 내 차례를 종료하겠어.
이럴 순 없다.
자, 이제 당신 차례야.
드로우! 그렇다면
좋아. 내 차례다!
차례를 종료한다.
드로우! 자, 몬스터를 일반 소환! 내 차례를 종료하겠어. 자, 방심은 하지 않을 거야.
드로우! 몬 차례를 종료한다.
내 드로우!
이 녀석, 위대한 신 내가
카드를 덮어두겠어. 간다. 자, 공격!
붉은 개미 아스카톨의 몬스터 효과 나와라. 태양의 신관! 이럴 순 없다.
내 차례를 종료하겠어.
드로우!
자, 방심은 하지 않을 거야.
차례를 종료한다.
내 드로우!
이 녀석, 위대한 신인 내가
간다! 몬스터를 일반 소환! 더는 힘에 간다. 이걸로 공격하지.
아포카테 쿠일의 몬스터 효과 나와라. 태양의 신관!
내 차례를 종료하겠어.
이럴 순 없다. 드로우!
자, 이제 당신 차례야.
난 나와라. 아포카테 카드를 세트. 차례를 종료한다.
좋아. 내 차례다!
이 녀석, 위대한 신인 내가
드로우! 난 몬스터를 제물로 소환하겠어. 배틀! 이걸로 공격하지.
태양의 신관의 몬스터 효과 발동!
이걸로 공격하지.
아포카테쿠일 몬스터 효과 나와라. 태양의 신광!
내 차례를 종료하겠어. 자, 이제
드로우! 튜너 몬스터 붉은 캡 태양이 떠오를 때 이 세상 모든 어둠을 나와라. 태양용 인티! 하하하하하.
이 정도쯤 간다. 내 차례야.
차례를 종료한다.
드로우! 카드를 덮어두겠어. 난 차례를 종료하지.
이럴 순 없다. 드로우! 내가 새로운 카드를 나와라. 하하하하하. 이 녀석에게 다이렉트 어택!
아직이야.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아포카테쿠일로 공격!
아직이야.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방심은 하지 않을 거야.
차례를 종료한다.
내 드로우! 간다! 몬스터를 일반 소환! 배틀! 자, 몬스터로
아포카테쿠일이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태양의 신! 이럴 순 없다.
내 차례를 종료하겠어. 자, 이제 당신 차례야.
이럴 순 없어. 드로우! 몬스터 차례를 종료한다.
좋아.
이 녀석, 위대한 신인 내가
내 차례다! 드로우! 카드를 엎어놓지. 제어해 보이. 내 차례를 종료하겠어.
드로우!
자, 방심은 하지 않을 거야.
차례를 종료한다.
내 드로우!
이 녀석, 위대한 신인 내가
자, 몬스터를 일반 소환! 내 차례를 종료하겠어.
드로우!
자, 이제 당신 차례야.
내가 튜너 몬스터 스파이크! 어둠으로 달이 가득 찰 때 악마의 속삭임이 들려온 죽음으로 이끌어라. 다크 싱크로! 나와라. 원령용 구이라! 넷 월령용 구이라로 공격!
알고 있었어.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방심은 하지 않을 거야.
차례를 종료한다.
내 드로우!
이 녀석, 위대한 신 내가
카드를 엎어놓지. 배틀! 이대로 돌.
함정 카드 8 재물의 비석 토크를 특수 소환!
자, 몬스터로 공격! 내 차례를 종료하겠어.
이럴 순 없다.
자, 이제 당신 차례야.
드로우! 카드를 세트.
방심은 하지 않을 거야.
차례를 종료한다.
내 드로우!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간다. 이겼다. 공격!
안 되는 건가? 난 또다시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는 것인가?
나도 싸우겠어.
날 지상.
난 시그노로
형님이 견디어내지 못한 것을 운명에 맡겼던 그것을 내가 짊어지겠다. 내가 운명을 넘어서겠다. 라이딩 듀얼 Acceleration!
라이딩 듀얼 Acceleration! 그럼 내 차례다. 네. 몬스터를 일반 소환! 카드를 덮어두겠어. 난 차례를 종료하지.
내 차례다. Draw! 카드를 세트. Reverse 카드 오 필드 마법 발동! 열망을 위한 지박신 Wiraqocha Rasca의 효과 발동! 볼라스타 오베이! 지박신 Wiraqocha Rasca로 공격!
이 순간 엎어둔 카드 오픈!
데스 싱귤러리티!
속공 마법 발동! 좋아. 내 차례다!
차례를 종료한다!
Draw! 카드를 덮어두겠어. 네. 몬스터를 일반 소환! 내 차례를 종료하겠어.
이럴 순 없다.
자, 이제 당신
Draw! 지박신 Wiraqocha Rasca로 공격!
올 줄 알았지.
데스 싱귤러리티!
엎어둔 카드를 방심은 하지 않을 거야.
차례를 종료한다!
Draw! 난 몬스터를 제물로 소환하겠어. 배틀! 비켜줄래? 몬스터로 공격! 내 차례를 종료하겠어. 자, 이제 당신 차례야.
난 몬 차례를 종료한다.
방심은 하지 않을 거야. 내 draw!
이 녀석, 위대한 신이 내가!
더는 힘에 네. 몬스터를 제물로 소환하겠어. 간다. 자, 몬스터로 공격! 자,
아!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신이 될 나를 선택한 것이 아니었단 말인가?
나도 싸우겠어.